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아우, 아우 더워.
어, 정말 왜 이렇게 더운 거야?
어우, 난 여름이 제일 싫어. 덥고 땀나고 짜증나고. 아, 좀 싫네.
투돌이, 너 지난번엔 겨울이 제일 싫다며. 이젠 또 여름이 제일 싫어?
뭐 그땐 추워서 그랬고 지금은 더우니까 그렇지.
야, 더운 건 짜증나지만 여름방학도 있고 수영도 하고 신나는 여름 성경학교 어드벤처도 있는데 여름이 싫긴 왜 싫냐?
맞아. 투돌이 넌 항상 좋은 건 다 잊어버리고 싫은 거 하나만 생각하는 게 문제야.
맨날 나만 가지고 뭐라고 그러고 내 진짜 맨날. 어휴, 어이구 더워라. 어우 더워라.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너희들 왔구나. 많이 덥지?
네, 너무 더워서 짜증나.
그래, 더울 때 짜증나지. 그렇다고 계속 짜증내면서 여름을 보낼 순 없겠지. 더워서 짜증날 때 태양보다 더 뜨거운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어떨까?
아, 전도사님 그런 찬양 있잖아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어, 어, 전도사님, 찬양을 부르니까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래, 앞으로는 덥고 짜증날 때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을 부르는 거야. 어때, 투덜이?
Yes, sir.
우리 예조 친구들도 더워서 짜증날 때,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언제든지 예수님을 생각하기 바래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랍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이 유대 지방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계실 때였어요. 저분이 바로 예수님이래.
저분한테 가면 어떤 병도 다 고쳐주신다면서.
그 얼마 전에는 소경의 눈도 고쳐주셨대.
아이고 정말 저분이 누구시길래 그런 능력을 행하신대?
아, 거참 조용히 좀 해보시오. 아, 저분이 누구신지 말씀을 들어보면 알 거 아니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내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위해 이 땅에 저를 보내셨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행한 모든 기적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제게 주신 능력으로 한 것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인지 천천히 말해보거라.
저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부탁을 받고 왔는데요. 예수님도 잘 아시는 나사로가 병들어서 곧 죽게 됐습니다. 빨리 좀 같이 가주세요.
가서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아무 염려 말라고 전하거라. 내 친구 나사로는 죽을 병에 걸린 것이 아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이틀 후가 돼서야 유대 지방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의 집을 향해 길을 떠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는 나사로가 죽어서 이미 무덤 속에 있은 지 사 일이나 지난 후였어요.
예수님, 왜 이제야 오셨어요? 조금만, 조금만 더 일찍 오셨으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마르다야, 너무 슬퍼하지 마라. 네 오빠 나사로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아, 물론 오빠가 마지막 날 부활의 때에 다시 살아날 것은 제가 알고 있지만 그래도 주님, 너무 슬퍼요.
마르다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네, 주님, 제가 믿습니다. 잠깐만요. 마리아도 데려올게요.
예수님, 왜 이제야 오셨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laughs>
맞아요. 예수님만 여기 계셨어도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텐데. <laughs>
나사로는 어디에 있느냐? 돌을 옮겨 놓아라.
예수님, 오빠가 죽어서 무덤에 있은 지 벌써 사일이 지나서 냄새가 나는 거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어서 돌을 옮겨 놓아라. 아버지여, 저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와, 와, 죽었던 나사로가 어, 그, 걸어 나온다. 와,
우와, 죽었던 나사로가 걸어 나온다.
오, 주님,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제 나사로를 풀어주어 자유롭게 다니게 해주어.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이제 말씀을 듣고도 바로 찬양이 생각나는구나.
예, 전도사님, 찬양을 하니까 너무 좋아요.
그런데요, 전도사님, 예수님은 요즘도 기적을 베풀어 주시나요?
물론이지. 예수님이 살아계실 당시에는 예수님이 직접 그런 기적들을 행하셨지만 요즘은 성령님을 통해서 병을 고쳐주시기도 하시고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기도 하신단다.
정말요?
그럼.
그럼 전도사님, 성령님께서 투덜대는 저의 나쁜 습관도 고쳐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우리 투덜이가 투덜대는 습관을 고치고 싶구나.
당근이죠. 투덜대는 습관 때문에 누리랑 뭉치가 맨날 놀려요. 엄마한테 맨날 야단 맞고요. 저도 투덜대는 게 싫다고요, 뭐.
그래, 그럼 앞으로 투덜대지 않기로 결심을 하고 매일 기도해봐. 성령님이 꼭 도와주실 거야.
그런데요, 전도사님, 투덜이가 투덜대지 않으면 투덜이가 아니죠. <laughs> 아우, 나가봐라!
뭉치 너!
쟤네들 또 시작이네요. 전도사님, 저 이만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 잘들 가라.
예, 거기 있어.
아우, 얘들아, 그만해. 아우, 니네들 덥지도 않니?
어우, 그래. 어, 더운데 우리가 왜 뛰고 있냐? 어우, 뭉치야. 아, 우리 그만하자. 아우, 더워라. 어, 어, 어.
어, 투덜이도 달라졌다.
<laughs> 어, 정말? 벌써 변화가?
그, 아이, 그, 그런가? 에, 야, 우리 너무 늦어서 엄마가 걱정하시겠다. 오늘은 그만 헤어지고 내일 또 만나자.
암튼 투덜이 변화된 모습이 기대된다니까. <laughs> 잘 가고 내일 보자.
잘 가.
엄마, 다녀왔습니다.
어, 그래, 어서 와라. 손 씻고 숙제 먼저 해라.
네, 엄마.
투덜이, 너 오늘 무슨 좋은 일 있었니?
예? 아니요, 왜요?
어, 오늘은 우리 투덜이가 투덜거리지도 않고 뭔가 달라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앞으로 투덜거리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엄마도 제가 변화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laughs> 녀석. <laughs> 그래, 엄마도 기도해 줄게. <laughs> 어서 숙제하고 나와라.
네. 누리야, 뭉치야, 안녕.
응, 투덜아. 오늘도 기분이 좋네.
아, 그럼 어제부터 달라지기로 했잖아.
야, 너무 오래 가는 거 아니야?
어, 얘는 오래 가다니 계속 가야지. <laughs> 아참, 근데 아까 예은이 만났어.
예은이? 걔 요즘 교회에 안 나오잖아.
예은이네 무슨 일 있대?
응, 엄마가 많이 아프시대.
어? 얼마나? 어디가? 어떻게 아프신데?
어, 혈소판 감소증이라는 병이시래. 그래서 예은이가 동생도 돌봐야 되고, 암튼 가족 모두가 많이 힘든가 봐. 얘기하면서 예은이가 막 우는데 마음이 너무 아팠어.
어떡하냐.
어, 힘들겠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어떨까?
어, 그래, 그러자.
나도 큐티 시간에 꼭 기도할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 예은이 아시죠? 예은이네 엄마가 많이 아프시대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죽은 나사로도 살려주신 예수님, 예은이네 엄마의 병도 꼭 고쳐주세요. 그래서 예은이랑 예은이네 가족이 모두 예수님 믿고 교회에 다닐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참, 그리고 예은이가 희망을 잃지 않도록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슈퍼스타를 키우는 곳 전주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